이건 공짜로 주지. 모험이 우릴 기다리.
어, 수면총 무서워. 이. 아, 택 싸워졌다.
힘이
아, 골드, 골드였는데 전판 라그. 뭐야, 이거. 긁은 건데, 이거. 아비. 적 딜라인이 술통 잘 먹히는 애들이라.
아, 새로운 도전자가 나타나셨군.
그래서 채냈음. 한조랑 아나, 정크랫 다 술통에 약한, 약한 애들이, 약한 애들이잖아요. 잘 먹히는 애들.
이거 한 잔 아니 두 잔 돌려야겠군 그래.
바텀 안 먹지?
이쪽 길이 틀림없네.
특성을 선택해라. 아, 영웅들이여. 내 복수의 씨앗이 자라날 시간이 임박했다. 과연 어느 쪽이 씨앗을 먼저 수확할 수 있겠느냐.
이런 거 큰데, 앞문 까는 거.
첫 번째 씨앗이 자라났다.
힘이 솟는구만.
저것들을 모으거라. 상대보다 먼저 모으지 못한다면 참으로 어색할 것이야.
이거 위축불길 먹이면은 이티씨 힐량도 감소해서 쏠쏠함 나름.
올라갈게요.
저거, 저거, 저 기타 치면서 힐하는 거.
판다리아를 위하여.
어, 땡겨줘.
드디어 나도 완료.
땡겨줘, 땡겨줘, 땡겨줘. 뭐해.
너의 꽃은 다시 피어나리라.
왜 일로 안 와? 아, 그냥 아래로 큐 탈 거 그랬나?
특성을 선택해라.
좋아, 내가 다시 왔, 다시 왔어.
아니, 나, 나, 나 있는지 모르는 것 같은데? 있잖아, 봐봐.
맛 좀 봐라.
그 경험치 많이 앞서네요. 데하카가 리드하고 있어서.
아, 씨앗이 자라는구나. 아주 기대가 되는군.
아, 존나 아프다.
영웅들이여, 씨앗을 모아라. 어서!
판다리아를 위하여.
대치하면 안 좋을 것 같은데, 오래 대치하면.
누가 이 영웅 좀 처리해주겠나?
술통만 나오면
판다리아를 위하여. 힘이 솟는구나.
십 찍었다.
특성을 선택해라.
친구들이여, 나 좀 도와주게.
아이고,
총을 좀 더 자주 청소해야겠.
방금 건 감정이 실렸군.
그래도 밀어냈네요.
힘이 솟는구만. 시간이 돼.
흙으로 돌아가거라.
정말 잘하셨어요.
이 요새를
밀어봅시다.
알겠.
위에 아나 있네? 안돼, 마나 없다.
새로운 씨앗이 자랄 것이다.
시간이 됐다. 거기서
똥 빠졌고, 한조공도 빠졌고.
가보세.
개꿀인데? 짱콩밖에 없는데, 거의?
씨앗이 준비되었다.
한결 낫구만.
어서 모으는 게 좋겠구나.
아나 여기 있을 텐데? 어. 아나를 먹으세요.
적이 시들었다.
뻔하지, 그냥, 동선.
오, 멸종위기종은 내가 아니라 너로구나.
이연키.
한자 뒤엎어주지. 어,
특성을 선택해라.
거기 도움이 좀 필요한 것 같. 이 요새를 파괴하게.
준비해라, 영웅들이여. 다른 씨앗이 곧 자랄 테니.
가보세. 시간이 됐다. 지금 도로 가게.
음, 싸울 필요가 있나? 그냥 시간만 끈 거라, 끌러 온 거라.
아, 저기. 씨앗을 모아라. 적이 모으기 전에.
내가 가리.
눌렀다 이러면. 어? 스타됐어?
가보세.
아, 손톱 쓰기 싫은데.
받아라.
어!
깜, 깜깜한.
아! 아, 이런. 못 끊었다.
이쪽이 틀림없음.
내 작은 씨앗이 곧 자랄 것이다. 수집할 준비를 해라.
각을 벌려야겠다, 이거. 한조 점크 정면에서 쳐, 쳐맞는 각은 진짜 아닌 것 같아.
씨앗을 모아라. 괴식물들은 신경 쓰지 말고 저들은 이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할 거야. 요새를 파괴했다.
불러볼까?
특성을 선택해라.
아, 안 되겠다, 이거.
이제 좀 낮이나 했다니.
아! 뭐야. 아, 나 땡기는 중에 시간차 안 눌러지나? 왜 안 눌러졌지, 시간차? 땡기는 중에 죽어서 그런 거 보면. 아. 어? 어, 지렸다, 리밍.
서두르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하다.
이거 따면 할만한데? 나이스.
좋아, 내가 다시 왔, 다시 왔다.
어, 우리 팀 캐리한다.
알게.
나이스, 나이스. 어, 버스 탄다.
내가 가. 맛 좀 봐라.
잘했다. 내 공포들의 힘을 만끽해라.
음, 총을 좀 더 자주 청소해야겠.
아, 아, 그냥 비빌걸. 못 넘어가게.
알게.
요새를 산산조각 냈다.
저거 찍은 거 알고 있었는데.
아, 새로운 도전자가 나타나셨군.
정원을 장악하고 있다.
정말 고맙네, 친구.
너희들의 공포이자 내 아이들이 쓰러졌다. 그 희생이 헛되지 않았길 바란다.
거기서 벗어나게. 아마도 이쪽이 맞을 걸세. 맛 좀 봐라. 음, 아니, 이쪽인가?
야, 안 올라나? 까먹는 것 같은데?
씨앗이 다시 자랄 것이다.
공짜로 주지.
준비해라.
아, 저 까먹네, 저거 앙코르.
친구들이여, 나 좀 도와주게. 모험. 거기 도움이 좀 필요한 것 같.
아, 나 여기 있을 텐데.
지금 그리로 가고 있네.
씨앗이 자랐구나.
음, 공을 좀 더 자주 청소해야겠.
다투지 말고 사이좋게 나눠 가지거라.
<laughs>
꽤 날카로운 가시를 가지고 있구나. 네 요새가 무너졌구나.
이 정도 되겠나?
특성을 선택해라.
오! 아, 안 되겠다. 아, 딱! 날아갈 타이밍에 Q 탔는데. 대고 있다가. 술통이었으면 잡았다.
모험이 우리를 기다리네. 지금 그리로 가고 있네.
못 비비나? 더블 데커인데? 그냥 다 먹어, 이런 거 주지 마.
지금 도로 가.
씨앗이 자라는 게 느껴지는군.
오!
시간이 됐.
준비는 됐니?
아, 나, 내 비폭탄이었으면 갔는데.
아마.
내 게 아니네.
오, 한결 낫구만.
안 올 것 같은데.
내 소중한 씨앗이 저기 있구나. 어서 가져오너라.
힘이 솟는구만.
이걸 안전하게 지키세요.
기꺼이.
이건 반드시 살아야 해요.
에?
이 안은 깜깜하고.
좋아, 걸음으로 써주지.
골라버리고!
씨앗이 또 자라는 것. 어떻게 해야 할지 알고 있으리라 믿는다.
빠져주면서 이걸로 끝내면 될 것 같은데요. 아, 뭐야. 여기 공간이 없어서 그런가? 여기? 이게 안 되네?
이걸 안전하게 지키세요.
시간이 됐다.
아, 자연이 위대합니다.
불러볼까?
저 씨앗을 어서 모아오너라.
누가 이 영웅 좀 처리해주겠나?
아, 까비. 안 되겠다.
적이 시들었다.
도망치게 이동.
이러면 뭐, 다시 저거 먹어. <laughs> 까비, 까비.
아, 내 귀중한 씨앗들! 가라, 내 공포들아! 모조리 파괴해라!
공짜로 주지.
정말 고맙네.
음, 뽕 빠졌다.
공짜로 주지.
어? 리닝 생매장 당해서 죽은 건가? 먼저? 이미 술통각에서
안타깝구나. 내 아름다운 공포들이 쓰러지다니.
생매장 당해가지고.
그래도 언제든 다시 자라날 수 있는 법.
아, 이걸 못 끝냈네.
오, 기꺼이. 이거 한 잔 아니, 두 잔 돌려야겠군. 받아라. 불러볼까?
생매장 당하면 그냥 죽는 거라 이런 거 아끼면 안 돼. 어차피 오십 초밖에 안 돼.
친구들이여, 나 좀 도와주게.
일로 오나?
아마도 이쪽이 맞을.
오, 술, 지렸다. 와, 나이스.
방금 건 강점이 실렸군.
심파, 개잘, 개지렸는데?
언제 한번 해보세요.
وريهم قوتك.
아, 새로운 도전자가 나타난.
대단한데요? 머지않아 씨앗이 다시 자랄 것이다.
일로와. 힘파로 땡겨왔어. 오, 힘파로 궁 끊었어.
불러볼까?
꺼,
학살의 시작! 그런 나약한 육신은 차라리 없어지는 게 낫다.
나이스.
요새를 잃었다, 영웅들아.
이거 나 구할 사람?
성직, 시간이 되었다.
우리가 해낼 줄 알았어요.
해야 할 일을 하게.
아, 새로운 도전자가 나타난.
핵 시간이에요.
이미 그냥 캐리했는데, 혼자?
아니, 상대방이 이거 예측 못하고 앞에서 나댄 거죠, 뭐. 리밍 앞에서.
너희들의 몫을 잘해냈다, 영웅들아.
이거 힘파 거- 거리 예측 못할 때 많아. 이십 이거 잘 안 찍어가지고 보통 사람들이.
최고의 플레이어.
한조가 저거 거리 모르고 앞에서 깝죽거리다가 리밍한테 캐치 당한 거지.